안녕하세요, 승준아빠입니다. 어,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동그랗고 빨간색의 귀여운 모양을 가지고 있는 radish입니다. 색깔이 참 곱죠? 이 지중해 연안이 원산지인 radish는 적합무, 방울무라고도 불리는 붉은색 무입니다. 이십 일 무라고도 불리는데요. 기온만 적당하다면 이십 일 만에 수확이 가능해서 이십 일 무라고 불립니다. 이 서양 최초 역사서에는 피라미드 건설자들이 기력 보충을 위해 먹었다고 하며 우리가 먹는 무 원조라고 합니다. 무려 이천 년 이상 재배해왔다고 하네요. 이 radish는 타임지가 선정한 이 슈퍼푸드 중 하나로 작지만 그 효능은 무궁무진한데요. 단백질, 지방, 당류, 섬유질, 비타민, 칼슘 등이 풍부합니다. 생으로 먹었을 때는 비타민 보급원이라 할 수 있을 만큼 비타민 함유량이 많고요. 줄기와 잎은 영양가가 높은 녹황색 채소로 뿌리보다 비타민씨가 여섯 배가 높고 칼슘도 풍부합니다. 이 엠비엔 청기누설에서는 심장 맞춤 식재료로 방울무를 소개했는데요. 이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삼만 삼천여 명이 심장질환으로 사망하고 있는데 심장질환은 중년층 돌연사 원인 일 위라고 합니다. 이 얼굴을 잘 살피는 것만으로도 심장병 위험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. 이마 주름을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. 이마 부위는 심장부터 뇌까지 혈액을 전달하는 중요한 동맥인 관자동맥이 분포하고 있는데요. 이 혈관은 굉장히 얇아서 플라크라는 지방 노폐물이 쉽게 쌓이고 혈액순환과 피부의 영양공급이 저하되면서 이마에 주름으로 나타나게 된다고 합니다. 실제 이 년 전 심근경색을 앓았던 육십팔 세 남성분은 심장 건강이 악화되면서 이마에 주름이 깊어졌다고 합니다. 이 주름이 많아진 것이 심혈관이 막히는 신호인 줄 조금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 지금 같은 나쁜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. 유럽 심장학회에서는 심장질환 환자들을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이마 주름이 많은 사람일수록 사망 위험이 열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이마 주름뿐 아니라 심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가 하나 더 있는데요. 바로 안면 홍조입니다. 안면 홍조는 갑자기 얼굴이나 목에 열감이 느껴지며 피부가 붉게 변하는 증상입니다. 이 안면 홍조를 자주 겪는 사람은 혈관 기능이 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어 심장질환을 의심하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. 미국 피츠버그 대학에 따르면 안면 홍조가 이 주간 육 회 이상 나타나면 심장병 발생률이 두 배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.
Radish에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필수 영양소인 마그네슘, 비타민C, isothiocyanate 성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요. 심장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C가 사과 열세 배, 자두 약 세 배가 함유되어 있고, 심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마그네슘은 고추 세 배, 양파보다 열두 배가 들어있습니다. 특히 radish에는 isothiocyanate가 풍부한데요. 이 성분은 무나 양배추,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 많이 들어있습니다. 암세포 억제와 외부로부터 유입된 병원균 제거에 효과가 있어 폐암이나 식도암, 위암을 예방하는 등 항암작용 효과도 있습니다. 게다가 radish에 풍부한 안토시아닌 성분은 딱딱한 심장 동맥을 부드럽게 개선해주고 몸속 염증 감소까지 돕기 때문에 심장 건강에 맞춤형 식재료를 할 수 있습니다. 심장에는 아주 radish가 최고죠. 어, 이외에도 radish는 식이섬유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변비를 개선하고 또 혈액 안에 당 지수를 낮춰줘서 당뇨에도 효과적입니다. 어, 이상 심장 건강을 지켜주는 radish 효능 알아보았습니다. 어, 저희는 이 물김치로 담았는데요. 이 쌉쌀한 맛과 시원한 국물이 아주 좋더라고요. 우리 시청자분들도 물김치로 한번 드셔보세요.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